반갑습니다. 채널 오오의 색 모르는 남자 오대웅입니다.
안녕하세요. 색 밝히는 여자 색녀 김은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와.
어, 새로우신.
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새로운 분들이네요?
네.
이렇게 우리 방송을 또 다른 분들이 더 많이 볼 수 있게끔 이렇게 우리 피디님하고 작가님들이 이렇게 또 지원해 주시니까 대단히 감사하네요.
어, 깜짝 놀랐어요. 아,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아, 늘 저희가 찍고 저희가 편집해가 저희가 올리니까 일 인 크리에이터로 인해서 엄청난 노력을 해가지고 많은 감사합니다.
<laughs> 너무 길다. 짧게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자, 채널 오오에 대해서 또 궁금해 하시잖아요.
네, 채널 오가 뭔가요?
예, 그래서 네, 오대웅입니다.
첫 번째 오.
예, 저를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을까 싶어서
음. 네, 그럼 두 번째 오.
네, 오대웅 요리사, 요걸 합쳐서 오리사.
오.
예, 짧은 시간 안에 만들 수 있는 요리들을 제가 개발해서 만들어서
음. <laughs> 그럼 세 번째 오는요?
아, 세 번째 오, 여러분 놀라실 겁니다. 예, 감탄사 나옵니다. 오!
<laughs> 뭐야?
이 감탄사 나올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에요. 오늘은 인터뷰. 그러면서 그분의 컬러도 알아봐주고 그 컬러에 맞게끔 힐링할 수 있는 시간들을 만들어 드리는 그런 코너죠.
음. 이 전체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시는 세 분의 엠씨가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우리 이 세 분의 어, 휴먼 컬러를 찾아주는 거죠.
이 세 명은요, 같이 떨어질 수 없는 사이예요. 하지만 떨어지면 완전 떨어질 사람.
아, 뭐 아니면 도구나, 뭐
<laughs>
아, 그렇죠, 그렇죠.
아니면 도.
조심해야 될 사람들입니다.
무슨 극단의 관계야.
완전 극단적인 분들이에요.
어.
어, 말씀을 되게 잘하시는데 이분들이.
그러네, 이분들.
이분들이 그러니까 지금 우리 들어온 새로운 크리에이터인 거죠?
그렇습니다.
네.
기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기대해서 한번 볼게요.
함께 보시죠.
일단 휴먼 컬러를 잠깐 설명을 해드리면 어, 우리 사람마다 생년월일에 관련돼서 색깔들이 나눠져요.
네. 음.
크게 네 가지 정도가 나눠지는데 선천 컬러, 후천 컬러, 그리고 지향 컬러, 보완 컬러라고 해서 어, 내가 가지고 있는 내면의 컬러, 그리고 나한테 있지만 밖으로 드러나는 외면의 컬러, 앞으로 저 방향으로 살고 싶어하는 지향의 컬러, 그리고 마지막으로 나한테는 없으나 있으면 도움이 되는 컬러, 보완 컬러, 이렇게 네 가지가 나눠져 있거든요.
네. 음. 네. 자, 그럼 이제 세 분의 엠씨의 컬러를 이제 분석한 걸 여러분께
네.
좋습니다. 어, 이거 재밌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오,
네.
어, 이거 무슨 점 보러 온 것 같아.
궁금하다.
점 보러 온 것 같아.
윤성호 씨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청 컬러가 오렌지, 그리고 후청 컬러가 퍼플, 지향 컬러가 옐로우, 보완 컬러 중요합니다.
네. 음? 음? 네.
블루, 그린입니다.
<laughs> 네.
어,
자, 선청 컬러 오렌지.
어, 이 사람은 전체적으로 좀 단정지어서 얘기를 하면 즐겁고 사교적이고 신나는 거 좋아하는 사람, 승부근성 있는 사람, 그리고 감성이나 예술적인 감각이 뛰어난 사람이에요.
네. 네.
그래서 자신만의 어떤 기준점도 있고요.
아, 그렇죠.
굉장히 자유로운 사람이에요. 그리고 어떨 때는 좀 사차원의 세계의 사람이기도 해요.
아. 아, 네.
어, 그리고 아이디어 뱅크라서 기획력이나 이런 부분에서 최고. 디제이예요. 음.
오, 아주 머리가 좋으신 분이거든요.
<laughs> 네.
예, 아주 머리 좋으신 분입니다.
개성이 엄청나게 많으신 분이시죠?
오, 되게 칭찬 많네.
<laughs>
김인석 씨, 이분은 선천 컬러가 블루고요.
네. 음.
후천 컬러가 퍼플이고요.
네.
지향 컬러가 인디고, 보완 컬러는 옐로우입니다.
음. 아, 네. 이분은요, 윤성호 씨하고 정반대의 기질을 가지고 있는데, 어, 행동은 비슷해요.
네. 음.
그런데 생각은 두 분이 완전히 달라요.
헉!
어, 맞아. 정반대.
생각은 다르다.
예, 김인석 씨는 행동 컬러라기보다는 어, 이성의 생각하는 컬러.
네.
윤성호 씨는 행동의 컬러. 예, 그래서 어, 김인석 씨가 개그맨이 인기가 네, 좀 <laughs> 계획하고 <laughs> 치밀하게 준비하고 네, 만들어가는 사람.
아.
그리고 되게 차분해요. 그리고 말로 언변술이 좋아서 이분은 개그맨 쪽보다는 <laughs> 좀 엠씨나 아나운서 어, 지금 하고 계신 거 너무 잘 맞으세요.
음. 어.
그래, 맞아. 맞아. 지금 아나운서 느낌이 더 어울려.
진짜 진짜 근데 딱 맞춘다. 어.
김맑음 씨가 이제 어떻게 보면은 그 홍일점이에요.
네네. 예, 예.
예, 예쁜 우리 여성분인데 선천 컬러가 옐로우 그린이고요.
음, 음, 음. 음.
후천 컬러가 red orange, 지향 컬러가 red orange 같습니다.
예.
그리고 보완 컬러가 블루와 인디고입니다.
어, 이분은요, 마음속은 정말 여린 분, 사랑스러운 분, 매력적인 분, 애교 많은 분, 왜 전형적인 왜 우리 공주다 하는 사람 있잖아요.
아, 네. 아, 예쁜 분.
네네.
네.
그런데 외모적으로나 외향적으로 드러낼 때는 어우, 승부근성도 있고요.
네.
그리고 내가 성취하고자 하는 부분에서는 확실하게 가져가려고 하고, 그리고 내가 최고다라는 부분이 좀 있어요.
음. 음.
그래서 마음은 되게 여리고 애교도 많은데 겉으로 드러날 때는 그게 좀 안 보일 수가 있어요. 네네.
아, 겉으로 볼 때 안 볼 수 있다.
네네.
네.
그래서 이분이 애교를 막 부리면 사람들 다 녹아요.
네. 아, 이런 분들은.
네. 이성의 컬러라서 인기 많으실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왜 되게 집중한다.
아니 오빠도 그랬어요 아까.
<laughs> 아, 왜 이렇게 집중해요?
<laughs> 아니 오빠도 아까 한마디도 안 했어.
아니, 자, 아니 희한하게 내 얘기라니까 다 집중하게 돼.
어, 그러니까.
남의 얘기는 슬렁슬렁 듣는데 내 얘기는 이렇게 돼.
어, 맞아, 맞아.
자, 이렇게 이제 휴먼 컬러를 가지고 세 분의 그 컬러는 알아봤고, 이제 세 분의 조화를 좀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 분의 조화 어떻게 하면 잘 이루어질지 어, 보는 시선에서 어, 컬러를 봤을 때 어떻습니까?
음. 윤성호 씨는 표현을 잘하는 컬러고 어, 김인석 씨는 조용히 이렇게 지그시 지켜봐주는 컬러니까 밸런스가 맞죠.
네. 네.
둘 다 튀거나 둘 다 조용하면 김맑음 씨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를 수 있으니까.
그렇죠. 맞습니다. 그리고 김맑음 자체가 또 에너지가 많은 추진력이 강한 컬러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응, 응. 응, 응.
보여지는 거에 대해서 치어리더까지 했잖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엄청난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 분이라서 양쪽이 다 이렇게 붙어도 에너지가 안 빠질 분이에요.
응, 응. 응, 응.
네, 그래서 밸런스를 잘 맞춰줄 수 있으니까 재밌을 때, 그리고 좀 이렇게 차분해져야 될 때가 있잖아요.
네. 음.
그럴 때 이 세 분이 연결고리가 잘 돼 있어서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이제 단점을 좀 봐야 돼요. 왜냐하면 서로의 성향을 너무
뭐 다 했는데 단점까지 해. 어?
나쁜 점을 좀 이렇게. 네.
나쁜 점 뭐 있는데요?
윤성호 씨 공부 좀 해야 되고요.
<laughs>
김인석 씨는 너무 머리 쓰지 마세요. 행동을 좀 보여주셔야 되고요.
음.
그리고 김맑음 씨는 너무 이쪽 저쪽 붙으시면 안 돼요. 한쪽이 지긋하게 오랫동안 사랑을 받기 바랍니다.
어.
네. 앞으로는 우리 채널에서 또 다른 누군가의 컬러도 알아봐주고 또 성향도 찾아주고 또 함께 할 텐데 아마 궁금하신 분들도 많이 계실 거예요.
음.
그죠? 함께 보시면서 찾아들 보시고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맞아요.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잘 봤습니다.
아, 잘 봤다.
와, 와, 이거 재밌다.
와, 이거 무슨 나 지금 타로점 보러 간 것 같아. 약간 그런 느낌이야.
맞아요.
홍대 카페.
그러니까 맞아.
근데 어,
타로 카페 간 것 같아.
아, 나는 이게 우리가 우리가 우리 얘기해서 재밌는 거야 이게. 그렇죠?
그러니까요.
예.
아니, 보는 시청자분들은 어떠셨는지 모르겠네요. 저희는 저희 얘기여서 재밌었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다른 사람 얘기했으면 우리가 이만큼 관심이
어,
어, 그러니까 관심 있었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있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쨌든 일단 오늘 뭐 저희 얘기에서 뭐 재밌었던 거 있었고 김말금 씨는 어때요?
음, 음,
맞아요?
어, 되게 여려요.
음.
눈물도 많고 여린데 이제 밖에서는 좀 밝은 모습 보여주려고 하고 하는데 그걸 또 꼭 집어서 얘기를 해주시니까.
어. 아. 약간 그러면은 약간 그거네. 정말 그 가장의 그런 모습이네.
어.
어,
예, 밖에서는 이제 강한 가장 강한 모습 보여주려고 하고.
집에서
저는 엠씨나 아나운서가 맞는다.
음, 맞아요. 그게 맞아요.
요거를 저는, 아니, 저는 이제 엠씨의 꿈이 있기 때문에.
예, 예. 예, 예. 그래도 뭐 일단 궁금한 게 진짜 물어보고 싶다 진짜 이분 만나서 입니다.
네네. 아, 자, 좋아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네, 하나, 둘, 셋.
좋아요. 처음이었는데요. 하나, 둘, 셋. 세 개.
이럴 줄 알았습니다.
세 개. 아, 이거 야, 이거
와, 만족.
봐봐, 이게
이거는
야, 이거 봐. 이게 이렇게 된다니까?
다들 다들 어, 맞아요.
이거 복비라고 생각하세요, 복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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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비예요.
예, 좋아요, 복비. 이거 제 다른 사람 얘기했을 때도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세 개가 나오는지.
예, 아, 그러니까.
<laughs> 어쨌든 굉장히 관심 있어요.
네네네네.
어쨌든
네네네네.
열이 붙었다 저리 붙었다 안 할게요.
<laughs> 아, 마음에 담아뒀어.
<laughs> 들, 들켰다 들켰다 들켰어 들켰어.
아이, 담아두지 마. 아이, 또.
저한테 공부 좀 해야 된다고 얘기하는데 어떤 공부를 해야 될까요?
<laughs> 다 자기 단점만 얘기.
수학이요? 국어요? 영어? 사회? 아니면 뭐, 뭐 무슨 공부해?
잠깐만, 이거 약간 싸우는 느낌인데. <laughs> 저 그만하세요, 그만하세요, 윤성호 씨.
산수해야 돼요? 실과, 실과 교련? 어떤 거?
윤성호 씨, 그만하세요.
네.
지금 약간 화난 것 같은데.
<laughs> 어떤 거?
예.
어떤 거 해야 되냐고?
<laughs>